방송인 김구라가 자신의 은퇴에 대해 언급했다. 최근 공개된 유튜브 채널 지편한 세상에는 나더러 지금 요리를 하라고 이 구라카세 김구라 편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 이날 영상에서는 게스트로 방송인 김구라가 출연해 속마음을 토로하며 지석진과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던 중 김구라는 아직까지는 내 성격이 에너지가 있긴 있는 것 같다 라고 말했다. 이어 김구라는 아직 나는 허실실은 안 되더라. 근데 그게 이 자리까지 오게 된 원동력이다라고 말하자 지석진은 너는 무명일 때부터 한결같았다. 인상적인 게 다른 애들은 잘 보이려 하는데 얘는 건방이 가득한 얼굴로 무덤덤하게 보지도 않고 인사를 하더라. 원래 그런 사람이다라고 회상했다. 계속해서 지석진은 방송은 들어올 때까지 계속할 거냐라고 묻자 김구라는 아니다. 은퇴 시점은 있어야 된다고 봐요라고 그 존댓말을 써 웃음을 안겼다. 그러면서 김구라는 은퇴 목표는 60세다라며 60이면 이제 6년 남았는데 나는 예능의 가치는 no라고 본다. 새로운 걸 열광하지만 우리가 50대 가장한테 많은 기대를 하지 않고 안정감을 원한다고 생각한다. 여기도 생로병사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치열한 예능신에서 60세 정도가 정말 최대로 열심히 한 거다. 은퇴 후에는 내가 좋아하는 유튜브 같은 걸 하지 않을까 싶다라고 속마음을 털어놨다. 한편 이를 들은 지석진은 내가 옛날에 나한테 나중에는 라디오라는 매체가 너무 좋으니 그런 거 하면서 세상의 관심 속에서 약간 떠나서 너무 쫓지 않는 마음 편하게 방송하고 싶다는 얘기를 한 적이 있었다라고 공감했다. 앞서 방송된 채널의 예능 프로그램 아빠는 꽃중년에서는 김구라가 은퇴에 대해 언급했다. 이날 방송에서는 아빠들이 회식 중 제작진의 건강검진 제안에 김구라는 나는 사실 전에 생돈을 들여 뇌 MRI 검사를 했다 라고 밝혔다. 그 이유에 대해 김구라는 옛날에 일이 있던 후 우울이 살짝 왔다. 좀 이상해서 바로 병원에 갔더니 의사가 웬만한 사람은 안 온단다. 이렇게 빨리 오는 사람은 처음이라고 하면서 약을 먹으라고 해서 그때부터 술을 안 먹고 있다라고 털어놨다. 이어 갱년기 자가진단 평가 중 삶의 즐거움이 줄었다고 느낀 적이 있냐라는 질문에 김구라는 저는 많이 그렇다라며 애와 별개로 즐거운 일이 별로 없다. 옛날엔 돈을 벌면 신나고 그랬는데라고 답했다. 그러면서 김구라는 제가 방송에서는 활기가 넘치지만 제가 약간의 우울감이 있다. 전에 집에 일이 있을 때 방송에는 공황장애라고 얘기했지만 사실 초기 우울증 증세였다. 약을 빨리 먹어서 공황 발작은 경험하지 않았다라며 요즘은 결혼하고 수연이 덕에 많이 나아졌지만 약간의 우울감은 걱정이 많이 된다라고 전했다.